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3월 이후 중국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 유행하고 있습니다. 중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4월 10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률이 3월 4일 18.2%에서 17일 21.1%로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보고서 데이터에 따르면 전염병은 여전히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2024년 4월 1일 전 난징 군구 공군부사령관 한더차이 중장이 사망했고 전 광저우 군구 사령관 리시린이 2024년 4월 2일 광저우에서 사망했습니다. 같은 날 장리숑 전 푸저우 군사지역 고문이 사망했고 상하이 제1의과대학 군대부 부국장 류양가오가 2024년 4월 7일에 사망했습니다. 전 베이징 군구 부사령관, 베이징 군구 공군사령관, 전 중국인민대표대회 부사령관, 중국인민정치협상회의 전국위원회 위원이 4월 22일에 사망했다고 통보받았습니다. 이 밖에도 광저우 군구 부사령관 송원한 중장도 최근 사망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중국 공산당 당원입니다. 중공군은 질병으로 인한 사망 외에도 최근 낙마하거나 실종도 적지 않았습니다. 중공관영 매체는 최근 허원중 중국 전자과기그룹 부총경리가 조사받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항공우주과학산업공사 회장과 병기장비그룹 총경리가 교체됐고 위안제 전 회장과 청궈잉 총경리는 실종됐습니다. 지난 4월 19일 해임된 전 전략지원부대 사령관 쥐간성도 신설된 정보지원군 사령관이나 기타 공식 직위로 옮겨지지 않은 채 실종 상태입니다. 앞서 전 중공 리상푸 국방부 장관과 관련된 장군들이 실종됐고 로켓군 둥지 사건에는 군수업계 지도자들이 연루됐는데 이 사건으로 웨이펑허 전 국방부 장관, 딩나이향 전 공군사령관, 저우야닝 전 국회 외교위원회 부위원장, 리위차오 로켓군 제3대 사령관, 리추안광과 장젠중 전 로켓군 부사령관, 장위린 전 중앙군사위원회 장비발전부 부국장, 라오원민 전 중앙군사위원회 장비발전부 부국장 등이 포함됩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국방부 장관과 로켓군 사건에 연루돼 72명의 군 수뇌부가 실종됐다는 보도가 나온 바 있습니다. 일부 논평가들은 중공 장군들은 기본적으로 당원이며 무신론인 중공에 목숨을 바치겠다고 맹세한 사람들입니다. 중공의 종말이 가까워진 지금 중국 공산당을 탈퇴하지 않으면 중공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사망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장성이 실종되는 이유는 군대에 불충한 사람들이 너무 많고 이중적인 사람이거나 심지어 반시진핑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장쩌민이 총서기로 있을 때부터 군부대에 직접 상업 경영을 하도록 독려하고 부정부패와 횡령을 방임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제도적 부정부패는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으며 더 이상 건절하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니 군사위에 불충하고 부패하고 말을 듣지 않는 장교들이 당원 신분 때문에 목숨을 잃는 상황이 속출한다면 전쟁을 할 수 있을까요? 아마 군사훈련도 못할 것입니다. 최근 두 차례의 중공 국방부 정례 브리핑에서 우첸 중공 대변인은 5월 하순 대만의 새 총통 취임식이 열릴 예정임에도 불구하고 기자들의 질문에 답변이 상당히 누그러졌습니다. 이는 대만을 무력 통일로 위협하려는 이전 시도가 성공하기 어렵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를 들어 최근 국방부 기자회견에서 기자들이 위성사진을 보고 내몽골의 타이베이시 버아이 특별행정구와 비오리 같은 폭격장이 있고 또 장수성 가올리산 전술훈련센터에도 대만 타오위안 태권도장으로 보이는 건물이 있다. 이는 중공이 대만을 표적화한 것으로 생각한다며 이에 대해 할 말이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자 우첸 국방부 대변인은 감히 정면으로 대답할 수 없었고 해방군은 절대 무자비하지 않다와 같은 변명을 하지 않았으며 무슨 꿍꿍이가 있는 사람만이 그렇게 생각할 것이다 라고 얼버무렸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